저기 성희 언니한테 부탁해보고 지는 미숙이한테 부탁한다 그러더래. 그렇다고. 응? 영서가 그러는 거야. 응? 저기 뭐야. 아이고 언니한테 진작 얘기할 걸 그랬다고. 그러게 진작 진작 전화 왔을 때는 나는 출근하니까 또 생각도 안 했다. 그리고 누구도 십 일 날 나온다 하니까 어, 어.
그래, 십 일 날 처음에 처음에 갈 때 십 일 날 나오라 그러고 갔다며.
그러니까 십 일 날 나오라고. 어. 그러니까
근데 그 이제 정명 언니는 저기 우리는 미리 나오고 자기들도 십 일 날 나오라 그랬다 그러더래.
응, 응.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랬는데 어저께 그냥 갑자기 그냥 어디나 내가 열받쳐서 죽는 줄 알았지.
십 일이 오늘이잖아, 언니, 그죠?
왜 찍어요?
지하 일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